자, 여기까지가 주기적인 데이터 처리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몇 개, 음, 센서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어, 흔히 접할 수 있는 온도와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 디지털 온습도 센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습도 센서 중, 센서 중에, 어, 디에이치티 십일은 내부에 서미스터와 정전식 습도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공기 중에 있는 온도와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입니다. 서미스터는 온도에 따라서 그 저항값이 변하는 소자이고, 정전식 습도 센서는 습도에 따라서 그 저항값이 변하는 소자입니다. 디에이치티 십일 모듈은 총 세 개의 핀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은 데이터, 브이씨씨, 전원, 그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센서 보드에 따라서, 제작하는 회사에 따라서 요 핀의 순서를 조금씩 다르게, 어, 지정을 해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늘 연결할 때는 어떤 핀이 데이터인지 어떤 핀이 브이씨씨, 그라운드인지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연결해야 되겠습니다. 온도를 측정할 때는 서미스터의 특성상, 어, 바로바로 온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약 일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디에이치티 십일 온습도 센서를 이용을 해서 온도는 영 도에서 오십 도, 습도는, 어, 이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오차가 있습니다. 오차가 있으니까 완전히 정확하다고는 생각하지 않, 않아야겠지요. 디지털 온습도 센서는, 어, 아까 세 개의 핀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는 데이터는 디지털 값을 입력하는 이, 어, 온습 제목에도 있지만 디에이치티 십일은 디지털 값을, 어, 값으로 그 온도와 습도를, 어, 제공해주는 센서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입출력 핀인 이 번에 연결을, 데이터 핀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는 오 볼트에 마이너스는 그라운드에 연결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듈마다 핀 배열이 다를 수 있어서 센서 보드의 표기를 반드시 확인하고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음, 보드에는 그 데이터 핀이 S로 표시가 되어 있고, 어떤 핀은 시그널로, 어떤 핀은 아웃으로, 어떤 핀은 데이터로 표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을 디지털 핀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나, 어, 브이씨씨나 오 볼트로 표기된 핀, 핀은 아두이노의 오 볼트 핀에 연결해 주시고요. 오 볼트 커넥터 연결해 주시고요. 마이너스나 그라운드로 표기된 핀은 아두이노 보드의 그 지엔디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부적으로 그 저항값을 처리해서 데이터 값을, 데이터 값에, 어, 데이터 값에 출력되는, 어, 전송되는 값들은 어, 사십 비트짜리 어떤 포매트, 포매트화 되어 있는 데이터 가-, 형식에 따라서 온도와 습도를, 어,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쭈루룩 전송을 하게 되고 그 값을, 어, 루프에서, 루프 함수에서 읽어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값을 어느 부분에서 온도, 어느 부분에서 습도를, 어, 뽑아낼지 하는 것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한다고 하면 매우 복잡할 수 있지만 요 센서를 만든 회사에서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함수 하나만 가지고 온도와 습도를 읽어올 수 있도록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온습도 센서 디에이치티 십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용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치를 합니다. 스케치에 여기 있는 라이브러리 포함 또 라이브러리 관리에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Adafruit Unified Sensor를 먼저 검색을 합니다. 여기 있죠? 검색. 검색을 하면 이렇게 검색이 돼서 나오겠죠? 이때 여기 Adafruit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합니다. 네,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라이브러리를 더 추가해야 되는데 디에이치티 센서 라이브러리를 검색해서 이렇게 검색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Adafruit에서 제공을 합니다. 그렇게 라이브러리를 추가하고 나면 이제, 음, 회로를 연결해서 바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 디지털, 어, 값을 읽어 드릴 수 있는, 어, 핀은 이 번에 연결을 했습니다. 디에이치티 십일, 어, 온습도 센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 라이브러리를 추가했으니까 그 라이브러리에 들어있는 header 파일을 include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디에이치티 점 에이치, 디에이치티 언더바 유 점 에이치 두 개의 header 파일을 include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핀 번호도 미리, 어, define을 이용해서 상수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디에이치티 핀은 이 번 핀에 연결했으니까, 음, 이 번 핀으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디에이치티 타입은 디에이치티 십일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디에이치티 이십이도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한데 이런 키트에는 디에이치티 십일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십일로 실습을 합니다. 디에이치티 위한 header 파일과 어, 상수값을 이렇게 정의를 하고 나서 실제로 디에이치티를 사용하기 위해서 디에이치티 십일에 대한 객체를 생성하는 코드를 먼저 적습니다. DHT 클래스의 객체 이름은 소문자 디에이치티로 할 거고요. 핀 번호는 이 번, 타입은 디에이치티 십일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소문자 DHT 객체를 이용을 해서 어, method 함수들을 불러다 사용을 하겠습니다. Setup에서는 우선은 통신을 위한 초기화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디에이치티에 대해서도 초기화 디에이치티 점 begin 함수를 불러서 초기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루프 함수에서는 요 어, 디에이치티에서 제공하는 습도와 온도 값을 읽어오면 되는데요. 멤버 함수로 미리 다 정의가 돼 있어서 함수 호출만 하면 그 값을 반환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프 안에 어, 습도를 저장할 저장할 변수 H와 그 다음에 온도를 저장할 변수 T를 지정을 하고 read humidity 디에이치티 점 read humidity 함수를 이용해서 습도 값을 읽어다가 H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디에이치티 점 read temperature method를 이용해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어, 온도 값을 읽어와서 T에 저장을 합니다. 그 저장한 값을 serial 모니터에 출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umidity는 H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출력해주고 어, 습도의 단위인 퍼센트를 함께 출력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humidity가 몇 퍼센트다 라고 하는 값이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emperature, 온도에 대해서는 T 값을 어, 단위를 C로 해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 값이 serial 모니터에 출력된 것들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출력은 이 초 단위로 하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Delay를 이용을 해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디지털 온습도 센서를 소개해 드렸고요. 이번에는 엘씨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캐릭터 엘씨디를 이용해서 처리하고 있는 데이터의 값을 또는 어떤 상태를 외부에 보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LCD 표지, 표시 장치는 liquid crystal display의 약자 엘씨디를 사용을 합니다. LCD 표시 장치를 통해서 원하는 여러 가지 상태값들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자 형태 또는 이미지나 그래프를 표시해 줄 수 있지만 어, 저희는 문자 형태만 표시하는 것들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문자형, 어, 엘씨디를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형도 있는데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에서 주로 사용하는 문자형 엘씨디 모듈은, 어, 엘씨디 컨트롤러, 엘씨디 패널, 엘씨디 드라이버를 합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핀이 쭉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많은 핀을 직접 아두이노에 연결하는 것은 문제가 좀 있겠죠. 좀 어렵겠죠. 핀도 얼마 없는데. 그래서 얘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이 중에 일부는 뭐 데이터 비트로 쓰고 어떤 것들은 백라이트를 제어하는, 어떤 건 읽기 쓰기를 제어하는 이런 핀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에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어, 엘씨디 컨트롤러에 모두 다 넣어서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때는 핀을 그라운드와 전원과 통신 데이터 핀과 그 다음에 clock 핀을 네 개만 가지고도 여기에 출력할 수 있는, 어, 데이터 값을 전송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캐릭터형 엘씨디는 십육 곱하기 이, 그러니까 이 행으로 되고, 어, 십육 개의 값들, 문자들을, 어, 출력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모듈입니다. 자, 엘씨디 일육공이 with 아이투씨라고 되어 있는 그런 모듈을 사용하겠습니다. 엘씨디 모듈 이에 아이투씨 변환 모듈을 통해서 네 개의 핀으로 엘씨디 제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요 우노의, 어, 아이투씨를 통해서 출력할 데이터 값을 우노에서, 어, 전달을 할 건데요. 이때 전달을 할 때, 어, 통신에 사용하는 핀이 하드웨어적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에 사용할 때 데이터는 아날로그 사 번 핀에, 그 다음에 clock 핀은 아날로그 오 번 핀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 아이투씨는 Inter Integrated Circuit의 약자인데 저속의 serial 통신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센서 데이터들을, 어, 주고받을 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소프트웨어적으로 코드를 만들어야 되는 일은 없고요. 이때 동작하는 것은 master slave 구조로, 어, 일대 다 통신이 가능한데, slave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주소를 선택할 수 있고요.
이때 마스터 역할을 하는 게 아두이노 보드가 되겠습니다. 기본 라이브러리 중 하나인 와이어 라이브러리를 포함을 해야 되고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개의 연결선인 에스디에이와 에스씨엘, 여기 있죠? 에스디에이와 에스씨엘은 데이터 송수신인데 여기에 보면 에스디에이가 데이터 송수신인데 반이중 방식이다 라고 써 있어요. serial 통신이라서 비트가 이렇게 줄을 서서 전송이 될 텐데 동시에 보내고 받기를 할 수 없습니다. 어, 보내고 받기를 하는데 하나의 선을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어떨 때는 보내는 것만, 어떨 때는 받는 것만 할 수 있도록 어, 반이중 방식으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가변 저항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오류 없이 작성을 했는데 화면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다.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요 저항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살짝 돌려주시면 밝기 조절이 돼서 화면이 다시 화면의 결과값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엘씨디 를 사용하기 위해서 요 엘씨디 일육공이 with 아이투씨를 사용하기 위한 전용 라이브러리를 또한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스케치에 라이브러리 포함 라이브러리 관리에 가셔서 Liquid Crystal 아이투씨, Liquid Crystal 아이투씨를 검색해서 어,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사용할 함수들을 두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작성을 해놨는데요. 시간 내셔서 읽어보시고 익혀주시면 사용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먼저 엘씨디를 사용하기 위해서 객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앞으로 이 밑에 있는 함수들은 어, liquid crystal underbar 아이투씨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엘씨디 객체를 만들어 놓는, 만들어 놓고 그 엘씨디 객체를 이용을 해서 함수, method 함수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때 어, 사용하는 매개 변수들은 이 엘씨디의 주소값과 엘씨디가 몇 열, 몇, 그러니까 몇 칸, 몇 줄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매개 변수로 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 주소는 영 엑스 이십칠이고요. 그 다음에 열여섯 칸 두 줄의 어, 엘씨디로 어, 객체를 생성하겠다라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 밑으로 init, 엘씨디 점 init은 엘씨디를 초기화하는 거고 엘씨디 백그라, 백라이트로 되어 있는 것은 백라이트를 켠다라는 것입니다. 앞에 no가 붙으면 끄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엘씨디 점 set cursor, 커서에 C가 대문자예요. 확인하시고 열과 행을 지정해주면 어, 커서의 위치를 설정합니다. 이때 열이 어, 열여섯 개고 행이 두 개니까 행은 영 또는 일이 들어갈 거고요. 어, 열은 영부터 십오 번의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엘씨디 점 프린트 하고 가로 안에 데이터를 넣으면 요 따옴표 안에 데이터를 넣어서 그 내용들을 한 번에 인쇄를 하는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씨디 점 scroll display left는 텍스트 및 커서를 한 칸 왼쪽으로, 그 다음에 엘씨디 점 scroll display right는 한 칸 오른쪽으로 스크롤하는 함수입니다. 어, 엘씨디 점 no display는 화면을 끄는 거고요. 엘씨디 점 display는 화면을 켭니다. 그 다음에 엘씨디 점 auto scroll은 어, 텍스트 및 커서를 한 칸 왼쪽으로 스크롤합니다. no가 앞에 붙으면 오른쪽으로 스크롤을 하게 되겠고요. 엘씨디 점 clear 이거는 화면을 지우고 커서를 왼쪽 상단에 놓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뭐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어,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연결을 해볼까요? 어, 엘씨디에 있는 지엔디는 아두이노의 지엔디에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브이씨씨는 오 볼트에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오 볼트에. 에스디에이는 데이터였죠. 데이터는 에이포에 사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잘 안 보이네요. 에이포에 지정이 되어 있고, clock은 얘는 동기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clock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파이브에, 에이파이브에 clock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있고요. 근데 그 객체를 엘씨디로 만들기 위해 맨 앞에 주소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지정을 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주소를 엘씨디를 연결을 하고 그 예제 파일에서 아이투씨 언더바 스캐너라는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을 시키면 어, 연결되어 있는 엘씨디의 아이투씨, 어, 아이투씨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투씨 언더바 스캐너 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연결되어 있는 아이투씨 장치의 주소가 영 엑스 이십칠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객체를 상, 생성할 때 liquid crystal underbar 아이투씨를 어, 이용을 해서 객체 엘씨디를 생성할 때 첫 번째 매개 변수 엘씨디의 주소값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아까 라이브러리를 다 추가했기 때문에 sharp include를 통해서 wire 점 에이치와 liquid crystal 아이투씨 점 에이치를 포함시켜 줍니다. 포함시켜 주고 어, setup에서는 이 만들어진 LCD 객체를 어, 초기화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엘씨디 점 init 함수를 이용해서 LCD 초기화를 해주고요. 문자 출력을 음, setup 함수를 이용해서 루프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setup 시간에 문자만 하나 출력해주는 코드를 한번 setup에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엘씨디 점 backlight를 이용해서 화면을 켜고 엘씨디 점 print를 이용해서 따옴표 안에, 큰 따옴표 안에 hello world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루프가 계속 돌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초기화 때 출력한 hello world만 지속적으로 보여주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지나가는 글씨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글씨는 scroll display right, left 함수를 이용해서 좌우 스크롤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No display와 display 함수를 이용해서 한 루프가 끝나면 깜빡이도록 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어, LCD 객체를 만드는 것과 그다음에 header 파일 include 하는 거 똑같고요. 초기화, 초기 값으로 hello world를 출력하는 것들도 보여줍니다. 근데 출력할 때 어, 여기 있는 set cursor를 이용해서 왼쪽 상단 첫 번째 줄의 첫 번째 칸에 커서를 놓고 거기서부터 hello world가 출력되게 하고요. 두 번째 줄에 커서를 이동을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줄의 첫 번째 칸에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부터 F까지 어, 가 연결되어 있는 어떤 문자열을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delay 일 초를 주는 것으로 setup을 초기화를 구현을 하고요. 루프에서는 왼쪽으로 어, 먼저 스크롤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스크롤, 왼쪽으로 스크롤 하고 화면 깜빡이는 코드를 넣는 겁니다. 왼쪽으로 어, 화면을 스크롤 할 때는 for문을 이용해서 열여섯 번 동안 어, 한 비트, 아, 한 비트씩 한 칸씩 왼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엘씨디 점 scroll display left를 이용해서 어, 이백 millisecond 간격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한 거고요. 그렇게 하면 왼쪽으로 쭉 이동이 돼서 hello world를 포함한 이 숫자들이 쫙 왼쪽으로 다 숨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시 오른쪽으로 밀어서 화면 중앙에 전체가 다 보였다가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밀어서 화면에 아무것도 안 남을 때까지 오른쪽 스크롤을 하도록 프로그램을 짜야 되겠죠. 그래서 for문을 이번에는 열여섯 칸이 아니고 사라졌던 게 나타나는데 열여섯 칸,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사라질 때까지 열여섯 칸에서 총 서른두 개의 위치를 스크롤 할 수 있도록 for문을 삼십이 번 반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엘씨디 점 scroll display right 함수를 이용해서 이백 밀리세컨드 간격으로 요것을 반복해서 위치를 변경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어, 가운데로 열여섯 개 동안 left, 왼쪽으로 스크롤을 할 수 있도록 엘씨디 scroll display left를 열여섯 번 반복 시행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글씨 가운데 나타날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한번 no display와 display를 이용해서 화면을 깜빡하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는 걸로 지나가는 글씨 만드는 예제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정해진 한번 출력한 값을 그렇게 보여드린 거였는데, 실제로 어떠한, 어, 제가 외부로부터 받아들인 값을 처리하고 그 결과를 출력해서 보여주는 그런 장치로 엘씨디를 쓰면 좋겠죠. 그랬을 때 그걸 위해서 우선은 가변 저항으로 값을 변경시키면서 그 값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가변 저항은 지금 에이 제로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에스디에이 데이터는 에이 포에 연결했고 clock은 에이 파이브에, 이 부분은 바뀌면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정확하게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하드웨어적으로 그렇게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야 되는 것은, 어, include header file 하는 거, 엘씨디를 객체 생성하는 거, setup에서, 어, 엘씨디를 초기화하고 화면을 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줄 첫 번째 칸에 커서를 이동하는 것까지 setup에서 처리를 해줍니다. 루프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루프에서는, 어, analog read를 이용을 해서 저 가변 저항 값을 읽은 다음에 그 값을 엘씨디에 프린트 해주는 코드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을 clear 해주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어, 이백 밀리세컨드 단-, 간격으로, 어, 보여주고 clear를 했는데, 요건 여러분들이 좀 더 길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길게 하면 빠르게 변화했을 때 그 빠르게 변화하는 값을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값을 바꿔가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읽어온 값을 이렇게 출력을 했을 겁니다. analog read로 가변 저항 값을 읽어오면 이때 출력되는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네, 영에서 천이십삼까지의 숫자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에이디씨를 십 비트 에이디씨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일정 시간 간격으로 특정 동작을 반복할 때 delay 함수를 이용을 하는 경우에는 그 delay 동안 다른 작업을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하는 동작을 제대로 어, 구현할 수 없다 말씀드렸고요. 이럴 때 millis 함수를 사용을 하면 경과 시간을 계속 측정을 해서 그것들을 어, 어떤 경과 시간이 지냈을, 지났을 때만 if문을 이용해서 어떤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코드가 복잡해 보이는 단점은 있지만 즉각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으므로 millis 함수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간단하게 제가 소개해드렸던 인터럽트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텍스트 엘씨디를 이용을 해서 액정에 출력하는 어, 사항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가 어, 캐릭터 엘씨디 열여섯 칸 두 줄짜리를 이용을 해서 총 서른두 글자를 표시할 수 있는 어, 텍스트 엘씨디 사용하는 방법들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